농업 부산물이나 가축분뇨 등은 유기성 폐기물로 소각이나 고형화 등 적법하게 처리돼야 합니다. 그런데 산북천 일대가 버려진 유기성 폐기물로 몸살을 앓고 있는데요. 주민들은 심한 악취와 환경오염으로 괴롭다며 수년째 반복되고 있는 불법 투기를 막기 위한 근본적인 대책을 바라고 있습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익산 용안면 산북천 일대 제방을 따라 움직이다 보면 심한 악취에 코를 막게 됩니다. 가까이 가보니 파리 등 온갖 곤충이 들끓고 있습니다. 얼핏 보면 음식물 쓰레기 같기도 하고 가축 분뇨 같기도 한데 뒤집어보니 톱밥과 뼈조각 등도 뒤섞여 있습니다.
아니 막 썩은 냄새가 나고 정말 그 속에서 막 울렁거리고 이렇게 아주 악취가 나가지고 도대체 누가 이런 일을 벌이는가.
악취로 메스꺼움을 유발할 정도로 썩고 있는 유기성 폐기물은 산북천 제방을 따라 수십 군데에 버려졌습니다. 비라도 내리면 고스란히 산북천에 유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범인을 색출해서 이런 일이 없도록 좀 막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참 역겨워요.
익산시는 여름철 축산악취를 잡겠다며 8월까지 집중 단속을 예고했던 상황. 집중 관리 지역으로 함열과 성당, 용동, 춘포, 왕궁 등 5개 지역을 꼽았습니다.
6월부터 8월까지 3개월간 가축분뇨 불법 배출 행위에 대한 집중 단속을 실시하여 가축 분뇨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고.
하지만 주민들은 실효성이 없다고 꼬집고 있습니다. 산북천 일대는 이미 수년 전부터 불법 투기가 끊이질 않고 있어 해마다 고통을 겪고 있다고 하소연합니다. 인근에 축산시설과 대형 도축장 등이 있어 불법 투기된 유기성 폐기물을 성분 분석해 추적할 필요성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직접 가지고 가서 수육 채취를 해서 이게 정말 어디에서 나온 그 슬러지냐 뭐냐 이런 것들을 판단해서 근본적인 대책을 지금 찾아야만 되고.
산북천 일대에 끊임없이 불법으로 버려지고 있는 유기성 폐기물. 더위와 함께 심한 악취가 진동하고 환경 오염까지 지역 주민과 자연이 멍들고 있습니다. KCN 최정우입니다.